여러분, 요즘 슬슬 가을 신상이 쏟아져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패키지부터 뭔가 제 취향을 확 파고든 제품이 있어서 오늘 살짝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릴리바이레드의 가을 신상인 스모어 딥 컬렉션인데요. 이렇게 아이 제품, 빔, 그리고 립 제품 구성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크게 이렇게 반으로 나눴을 때 이쪽은 조금 더 따뜻한 톤이 강조되는 것 같고 이 반대편은 조금 더 자주 플럼스러운 톤으로 보여지죠. 오늘 영상에서는 이 제품들은 간단하게 발색 보여드리고 립은 입술에 한번 얹어보면서 이번 릴바레 신상 얼마나 예쁜지 같이 맛 좀 보자고요. 가장 먼저 이 제품은 11번 초코칩 스모어. 크게 세 가지는 펄, 7가지는 무펄인데요. 요거 뒷면 이름만 봤을 때는 진짜 다 초콜릿에 가까운 컬러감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지만 실제로 컬러 구성을 보면 엄청 진한 초콜릿 그 자체 컬러만 있는 게 아니라 부드러운 라떼, 바닐라, 딸기 코코아, 밀크 코코아, 초코 코코아 이런 식으로 좀 무드키보드 특유의 약간 그 부드러운 느낌은 그대로 가져가고 있어요. 다음은 릴리바이레드 무드키보드 12번 딸기칩 스모어. 뭔가 패키지만 봤을 때는 진짜 뭔가 자주자주스러운 컬러 구성일 것 같은데 막상 오픈을 하면 생각보다 흰기 낭낭 딸기딸기한 컬러들로 보여지네요. 발색하면 딸기 우유부터 연보라 자색 고구마를 거쳐 브라운으로 끝나는 컬러 구성이고요. 아직 두 제품 눈에 올려본 건 아니지만 이번 신상은 가을 신상이라고 해서 엄청 차분하고 좀 짙은 딥한 느낌이 아니라 좀 따뜻한 무드는 가지고 있지만 그 특유의 흰기를 가득 품은 제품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봄이라기엔 차분하고 그렇다고 그냥 완전 가을이라기엔 뽀용뽀용한 아이라인 두 가지 컬러고요. 먼저 진저 밀크티 그리고 콜드 로즈. 어머, 이거 두 가지 컬러 다 너무 예쁘다. 너무 딥하지 않고 진하지 않고 해서 요즘에 언더 트임 같은 용으로도 활용도가 너무 좋을 것 같은 그런 컬러고요. 저는 사실 이거 딱 보자마자 이거 립 라이너, 립 외곽에 딱 픽싱하는 용도로도 쓰기 너무 좋겠다 싶더라고요. 그런 다음에 글레이즈드 빔, 이런 봉 타입이고요. 와우. 확실히 핑키 빔이 존재감이 미쳤군요. 이 상태에서 손으로 한번 되게 약간 샤베트 같은 느낌? 뭔가 그 질감이 약간 그 미세미세한 펄이 손가락 끝에서 느껴지는 샤베트한 느낌이고요. 지금 이 경계가 살짝 섞이긴 했는데 이 위쪽이 슈가 글레이즈였고 아래쪽이 핑크 글레이즈거든요. 근데 이렇게 충분히 펴발랐을 때는 자연스러우면서 딱 딱 밀착돼서 광이 벤질벤질 예쁘게 올라오는 타입이고 요즘에 약간 젤 타입의 하이라이터들이 조금 많이 보이잖아요. 근데 확실히 그런 거에 비해서는 밀착력도 훨씬 좋고 좀 끈적이지 않아서 되게 산뜻한 마무리감도 되게 좋네요. 그럼 이제 립이 남았는데요. 릴바레 신상이고요. 저는 이거 사실 이 패키지만 봤을 때는 melting balm인가 싶었는데 밀키 블러 퐁듀 바라고 하네요. 그러니까 되게 블러 블러하게 올라가는 제품인가 봐요. 그리고 여기 스프링에 달려있는데 한번 오픈을 해보면 일단 여기까지의 느낌은 진짜 그냥 melting 스틱이거든요. 기존에 많이 보이는 melting 스틱이고 딸깍딸깍 클릭해서 토출하는 형태인데 이게 블러라고? 너무 궁금한데? 먼저 첫 번째 컬러는 01 피넛버터에 빠진 살구. 근데 저는 발색하면서 지금 굉장히 당황스러운 게 제가 상상한, 기대한, 예상한 그런 터치감이 아니라서 너무 신기하네요. 굉장히 약간 촉촉한데 가볍고 구름 같은 샤베트? 그런 느낌으로 발색이 되고 발색 자체도 엄청 뭐 빡빡한 벨벳도 아니고 엄청 불투명하게 착색, 발색이 팍 올라가는 것도 아닌 여리여리하고 살짝 쉬어한 느낌까지 드는 그런 발색이에요. 자, 보이시나요? 요 지금 반쪽만 발라줬는데 일단 발색을 했을 때 이 컬러가 진짜 살구에 빠진 뭐? 피넛버터에 빠진 살구라는 이름처럼 약간 그 따뜻하면서도 살구의 느낌이 있어요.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반대로 피넛버터에 많이 빠지지 않고 살짝 빠진 그런 정도의 느낌이거든요. 근데 입술에 올렸을 때는 아무래도 이 입술의 혈색과 살짝 만나면서 조금 더 복숭아 살구 같은 느낌으로 발색이 됩니다. 여리여리 자연스러운 발색을 해주고요. 그리고 이쪽에 건조함은 딱 잡아줬어요. 다만 입술 주름 같은 거를 보정해주는 느낌은 아닌 것 같아요. 그 퍼석퍼석함은 잡아주지만 이 입술 주름을 땡글하게 빵실하게 조금 메워서 표현해주는 벨벳은 아니고요. 약간 크레용, 되게 가벼운 오일 크레용을 바르는데 이게 발색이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하면서 계속 입술에 올리면 어느새 입술에 이렇게 여리한 색감은 올라가는 굉장히 신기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살짝 이렇게 떨어져서 보면 정말 그 시어한 수채화 감성이 잘 표현이 되죠. 아쉬운 점이 있다면 저는 입술 착색이 있는 입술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커버해주지 못한다는 거, 입술의 그 요철을 보정해주진 못한다는 거, 하지만 묘하게 매력 있다는 거. 입술 찍어냄 상당히 궁금하거든요. 묻어남에 강한 제품은 아닌 것 같은데 착색은 뒤에서 확인해 볼게요. 다음 03 카라멜에 빠진 무화과. 이번 컬러는 투명하면서도 여리여리한 레드 브릭 컬러예요. 입술에 올리면 맑으면서도 따뜻함이 감도는 사과 코랄 정도로 발색이 되는데요. 이 제형이 너무 신기한 게 그렇게 발색력이 좋은 것도 아니고 막 엄청 입술에 딱 밀착력이 엄청 좋은 것도 아닌데 굉장한 매력이 있어요. 그리고 이 제형 자체가 약간 투명한 느낌이다 보니까 이거 그냥 이 채로 블러셔 활용감도 너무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 음빠음빠 했을 때 그 약간 그 립밤, 그 스틱형 립밤 발랐을 때 그 정도의 텍스처가 느껴지는데요. 이 제품 역시 제가 사과 코랄 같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그 특유의 무화과스러운 이게 약간 핑크도 아닌 살짝 따뜻한 핑크 코랄 같은 한 방울이 들어가 있어서 더 무드를 살려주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이 살짝 비치는 듯한 표현이 아주 일품일세. 찍어내고 입술? 제가 아까 묻어남은 심하다고 말씀을 드렸지만 입술에 남아있는 느낌이 그냥 다 닦이는 건 아닌 것 같죠? 연하지만 고르게 착색력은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05 초코에 빠진 석류. 이번 컬러는 살짝 석류의 붉은기를 머금은 고동 브라운 컬러인데요. 역시 너무 딥하지 않은 특유의 맑은 느낌이 살아있어서 약간 매콤한 갈색스러운 느낌이 드네요. 그리고 입술에 올리면 따뜻한 레드기가 조금 더 강조되면서 살짝 볶음 고추장에 초콜릿 한 스푼 추가한 듯한 입술로 연출을 해줍니다. 그리고 제가 바르면서 또 하나 느끼는 점은 이게 질감이 엄청 보송하거나 엄청 산뜻하진 않단 말이에요. 이 특유의 오일감이 계속 느껴지긴 하는데 이런 제형이 이런 립 글로스 타입의 패키지에서는 꽤나 발라본 것 같거든요. 그랬을 때 저는 불호였던 경험들도 있는데 왜 이게 스틱으로 변하면서 뭔가 더 고르게 잘 발리면서 그라데이션이 더 쉬우면서 입술에 올리고 그냥 손가락으로 톡톡만 쳐줘도 이 블러 블러한 표현이 굉장히 쉽게 연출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지금 신기해하고 있어요. 찍어내고 입술. 다음은 02 생크림에 빠진 딸기. 이번 컬러는 딸기 우유 같은 색감에서 흰기를 빼버리고 대신에 차분하게 살짝 눌러준 듯한 핑크 카라멜스러운 컬러감이에요. 그래서 입술에 올렸을 때도 내 입술이 투명하게 비치는 소프트하면서도 살짝 뮤트한 핑크 입술로 연출을 해주는데요. 제가 맨 처음에 1번 피넛버터에 빠진 살구 컬러 발랐을 때도 이 제품은 뭔가 이렇게 컬러를 보정해주는 거, 입술 주름을 보정해주는 건 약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이 생크림에 빠진 딸기 역시 조금 밀착력이 떨어지고 입술 위에서 살짝 동동 뜬다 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이건 사람에 따라 진짜 또 다를 수도 있지만 저의 경우에는 이 컬러, 이 컬러는 블러셔로 더 많이 쓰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두 컬러 모두 가까이 봤을 때 완성도는 아쉽지만 살짝 떨어졌을 때 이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여전히 전 호예요. 찍어내고 입술.
다음 컬러는 04 크림치즈에 빠진 자두 컬러인데요. 직전에 바른 02 생크림에 빠진 딸기에서 생크림을 조금 걷어내고 그 자리에 플럼의 채도감과 명도감을 채워준 듯한 컬러예요. 입술에 올렸을 땐 확실히 투명하면서도 또렷한 맑은 자주 플럼의 컬러감이 잘 올라오는데요. 전 이거 딱 바르니까 정말 외곽에 이 생크림에 빠진 딸기로 채우고 안쪽에 요거 발라주면 되게 예쁘겠다 하는 생각이 드네요. 찍어내고 입술! 그리고 마지막 06 흑당에 빠진 오디! 이번 컬러는 딥한 플럼에서 푸른 채도감을 더 낮춘 듯한 느낌의 건보라 컬러인데요. 매번 이 릴바레는 이런 컬러감이 유난히 조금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입술에 올리면 차분하고 딥하면서도 맑은 포도주스의 컬러감이 예쁘게 올라옵니다. 그냥 자주 플럼이라고 하기엔 그 자주의 느낌이 강조되지 않아서 더 예쁘게 느껴지네요. 마지막 찍어내고 입술! 이렇게 릴바레 신상 밀키 블러 틴트 퐁듀 바 6가지 모두 발색해봤습니다. 진짜 처음 제형 터치를 했을 때 이거 뭐야 싶었는데 입술에 올렸을 때 왜 이렇게 매력적인지 이번 제품도 전 완전 합격입니다. 입술에서 확인했던 것처럼 묻어남은 있지만 지속력은 또 우수한 점이 특징적이었어요. 근데 또 립앤아이 리무버로 지웠을 때는 어렵지 않게 지울 수 있다는 거. 그래서 오늘 릴바레 신상 스모어 딥 컬렉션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오늘 아이나 하이라이터는 제가 발색만 보여드려서 뭐라고 할 수 없지만 립의 경우에는 발색했을 때 어 이거 제형 뭐야? 근데 이거 들뜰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입술에 올렸을 때 이 느낌 뭐지? 왜 이렇게 마음에 들지? 그런 느낌이 계속 들더라고요. 릴바레는 제가 진짜 립이 나올 때마다 정말 예쁘다는 소리를 자주 하는 것 같은데 이번 제품도 기존 릴바레에서는 볼 수 없었던 제형이라서 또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할 거예요. 이번 릴바레 신상은 10월 1일 선 런칭이라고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늘 영상 참고해서 호다닥 한번 달려가 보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